솔직히 민원이 많아.
대기줄 엄청 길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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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여섯, 여덟, 여덟, 여덟 팀 대기했어. 여덟 팀 대기. 아.
남아있는데
여기 내가 밥 잘 먹는 데인데 식당 대기줄이 이렇게 길어요. 추어탕, 우렁추어탕, 하동구 우렁추어탕. 식당 대기줄 엄청 길어요. 합정도. 아휴, 바글바글해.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 주차하기 편해서 자주 와요. 여기 주차하기 편해가지고. 여기도 주차하기 편하니까 여기가 식당이 길 건너에 소막창고 있고 여기 멸치국수 여기도 맛있어요. 장수 멸치국수. 주차장이 다 넓어서 이런 데는 손이 많이 와요. 버섯마루 여기도 주차장 엄청 넓고 여기 주차, 주차하기 쉬워요. 버섯마루 주차장은 여기는 주차장 입구 해가지고 이렇게 버섯마루 해가지고 해물찜, 아구찜 이렇게 주차하기 편해요. 이렇게 주차장이 엄청 넓어요. 넓어요. 널널해요. 이렇게 넓습니다. 주차장이. 아. 근데 특이한 건 여기 차들이 항상, 항상 꽉 찬 적이 없어요. 몇 대 없어요. 차들은. 이렇게 들어올 때 이것도 널널하고. 점심 먹을 때마다 전쟁입니다. 전쟁. 전쟁터가 따로 없어요.